영적 예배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육체를 신뢰한다라고 하는데 육체를 여러분 신뢰할 사람들이 있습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신뢰할 만하다, 믿을 만하다, 언제나 변함없다, 뭐 이런 건데 여러분 건강 마음대로 조절 가능합니까?
안 됩니다.
안 돼요. 절대 신뢰할 만한 게 아니에요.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나 아무리 조심하고 박테리아 조심하고 해도요, 걸려요.
걸려요?
Who knows? 그죠? 아무도, 저는 이게 너무 뼈저리게 느낀 데가 너무 많아요. 늘 시험 공부할 때 당일치기 하잖아요. 내일 이거 딱 공부해야 되는데 안 그러면 대박 나는데 아파. 그럼 그냥 대박 나는 거예요. 대책이 없다니까? 내가 내 육체 신뢰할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바울 예전에, 바울이 예전에 육체를 신뢰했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요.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어 나는. You know? <laughs> 막 이러면서. 그죠? 나는 어? 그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는데 내가 얼마나 앞장선지 아니야. 스데반 죽일 때 누가 앞장섰습니까? 바울이 동의했어요. 죽여야 된다. 그리고 바울이 회심, 회심했던 다메섹으로 가던 그 길에 왜 그 길을 가는지 아시죠? 다메섹을 왜 가는지 아시죠? 거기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집에 있는 남자 여자건 예수 믿는 사람 다 꺼내서 옥에 가둬놓으려고 그 허락하는 증을 받아, 영장을 받아갔다는 거예요. 막 그 정도로 열심으로 다녔다는 거예요. 저 멀리까지 걸어가서 어? 거기서까지 잡아주려고 이런 열심이 있었던 사람인 거죠. 근데 그렇게 의지를 했는데, 근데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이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육, 의지했던 그 육체는 이제 정말 쓸모없는 거다라고 바울이 고백한다라는 거예요. 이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것이 영적 예배의 굉장히 본질적인 부분입니다. 자, 또 한 가지 모습, 영적인 예배는 누가 주관하십니까? 성령이 주관하십니다. 어, 성령으로, 어, 그 얘기 전에, 자, 바울이 에베소서 끝부분에 가보면요, 에베소 교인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떤 내용 나온지 혹시 아세요? 에베소 끝에? 군인 모습인데 에베소 교인들 향해서 을 취하라.
정신력 알아?
네, 전신갑주를 취하라 그래요. 그러면서 뭐라고 덧붙이냐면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해요. 그 전신갑주를 취하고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이야기해요. 또 유다서에 가보면 유다서, 어, 유다서는 한 장밖에 없기 때문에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자신을 지키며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또 로마서 팔 장에도 성령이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이렇게 하면서 우리를 위해 주님이 행하시는 것을 알 수 있죠. 이것이 우리에게 사, 어, 사실은 소망을 줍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것이 소망을 줘요. 만약에 성령의 도우심 없이 기도하라 그러면 우리는 기도 못해요. 할 수 있을 것 같죠? 못해요. 우리가 과거에 했던 모습들을 보면요, 굉장히 하나님 무시하는 일들이 참 많았어요. 그죠? 하나님 없이 하는 일 많잖아요. 돈이 없을 때는 하나님 잘 찾아요. 근데 돈 좀 생기면요, 안 찾아요. 왜냐면 안 구해도 되거든. 다 할 수 있잖아, 웬만하면. 그죠? 학교 공부 못하면 기도 많이 해요. 조금만 좀 잘하게 해달라고. 근데 좀 하잖아요? 그거 별로 기도 안 해요. 그냥 하면 되니까. 예. 우리 그냥 기도 참 못해요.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이전에 했던 모습들 참 어리석었고, 또 우리의 역사를 보면 지성, 지성에 막 호소도 했고, 과학에도 호소했고, 어떤 여러 가지 종교들을 다 진리라고 얘기하면서 지금도 그렇지만 그것에 우리 뭐 어디든 가도 된다, 이렇게 결국에 가는 꼴이 뭐라 그러죠? 다 구원인데, 어? 여기로 가도 되고 저로 가도 되고 기독교 되고 저, 저기 철학으로도 되고 다 된다. 이게 무슨 주의죠? 네, 종교다원주의죠. 어, 너네 너 그 믿고 구원받냐? 예수 믿고? 그래, 오케이. 너 그래. 나는 불교 믿고 구원받아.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아니죠. 이런 모습들이 뭐냐면 하나님 무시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우리가 구원받을 가능성이 없어요. 스스로. 대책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누가 우리를 도우십니까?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세요. 우리가 대책 없는 걸 아시고. 그래서 그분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고 그분을 인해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성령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럼 성령으로 기도한다는 말이 무슨 뜻인가? 뭐냐면 첫 번째는 우리의 철저한 무능력을 깨닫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에게 성령이 필요하다고 깨닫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기도한다는 건 나의 무능력을 깨닫, 깨닫고 성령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목적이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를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주셨어요. 에베소서 이 장 십팔 절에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 주님이 계셔 성령이 오셔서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게 됐다라는 거죠. 이 거룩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관여하세요. 이렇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 성령만이 또 우리를 예배 안에서도 이 바른 틀과 상태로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 영으로 드린 거는 우리가 좀 생각하는 것과 어쩌면 비슷할 수도 있겠어요. 그죠? 내가 스스로는 할 수 없는 이 예배를 성령을 의지해서 드리는 예배가 되는 거죠. 나는 무능력이에요. 주님, 내가 예배도 사실은 내가 배워도 잘 못합니다. 주님, 그걸 깨닫고 성령께 구하는 거, 하나님 온전한 예배를 드리게 도와주십시오. 그죠? 그 자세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성령이 참 도우시는 분이잖아요. 헬퍼라고 하잖아요.
그 성령님의 그 헬퍼의 역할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 뭐 이 나라의 대통령 그냥 나 만나고 싶어서 가서 만나 나와 이렇게 하면 만날 수 있습니까? 친구처럼? 못, 못 만나요. 누굴 통해 되는지 아십니까? 거기 그 담당하는 의전 담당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요. 그 사람을 만나야, 대통령 만나려면 이리 이리 이리해서 이렇게 해야 간다. 그 좋은 도움을 받아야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우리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이 비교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 만날 때 도움는 자가 필요해요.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하나님 어떻게 만나야 될 것인가? 누가 도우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도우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어쩌면 어쩌면 정말 제대로 기도한 적 한 번도 없을지도 몰라요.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누구, 누구만이 나를 인도하시냐면 성령만이 나를 인도하실 수 있고, 나를 이끄시고 나를 가르치시고 내게 길을 보여주시고 나를 기도할수록 준비, 기도할 수 있도록 준비시킬 수 있는 오직 한 분, 성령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영으로 드린 예배라는 겁니다. 끝났어요. 어, 좀 빨리 말, 빨리 막 했는데, 아, 목이 아프네. 그, 어, 저는 이게 이거 준비하면서 사실 짧은 시간, 예전에 읽었, 읽었던 책 가지고 다시 좀 이렇게 리뷰하면서 정리를 좀 했는데, 아, 내가 좀 멈춰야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받았어요. 하나님 의지하면서 예배 드릴 때, 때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뭔가 일할 때마다 그 습관이 좀 돼야 되는데, 일 분이든 뭐 삼십 초든 멈춰서 하나님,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죠? 질문하고 올바르게 나아가는 것. 그 내가 참 대책 없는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고, 주님, 주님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정말 예배하기 원합니다. 이 고백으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걸 좀 깨달았어요. 참 감사하고, 우리 지금 이거 한 거에 대해서 어, 제가 한번 마무리 기도하고요. 그리고 후반기 그 내용 같이 나누고 롤링 페이퍼 좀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어, 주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예배자냐면 영과 진리, 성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 주님이 찾으십니다. 우리가 예배자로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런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는데, 우리로 진리 안에서 또 성령으로 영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거짓이 없게 하시고 위선적이지 않게 하시고 생각하는 예배가 되게 하셔서 정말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일 때문이나 하는 어떤 것 때문에, 틀 때문에, 프레임 때문에 바쁘지 않게 하시고, 잠시 멈춰서 하나님, 내가 이것을 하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무엇을 위하는 것인가? 누굴 향해서 이것을 하는 것인가? 하나님, 그 어, 내용을 정말 깊이 있는 어, 우리 속을 깨닫게 하시고 그렇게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러나 주님, 우리가 깨닫기는 우리 스스로는 그런 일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그분 앞에 나의 무능력을 고백하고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셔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그런 진리와 영으로 드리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의지해서 성령이 인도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예배, 주님 찾으시는 예배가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로 공동체를 묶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그렇게 아름다운 향기로운 받으실 만한 영적 예배가 드려지는 귀한 팀으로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